지난 일 일 원양어선 오공일 오룡호가 침몰되면서 수십 명이 실종됐습니다. 사고 현장 해역의 기상이 좋지 않아 구조도 여의치 않습니다.
실종자 가족들은 모자 하나도 건져내지 못하고 있다며 울분을 토했습니다. 보도에 김경은 기자입니다.
사고 당일 조난 상황이 처음 신고된 것은 오후 한 시 십 분쯤. 그로부터 한 시간 만에 배가 침몰하고 다시 한 시간이 지난 뒤 그나마 가까이에 있던 선박 두 대의 도움으로 구조가 이뤄졌습니다. 하지만 구조된 여덟 명 중 유일한 한국인 선원이었던 한 명은 저체온증으로 사망했습니다. 사고 선박 선사에 꾸려진 사고 대책본부를 찾은 실종자 가족들은 좀처럼 속도를 내지 못하는 수색 작업에 망연자실했습니다.
보세요. 그것부터가 거짓말이에요. 하나도 건져내지 못하는 거 그런 브리핑을 왜 합니까? 왜 헬리콥터가 한 대밖에 안 됩니까 지금?
사고 당일 기상 상황이 나빴음에도 조업이 이루어진 이유를 묻는 실종자 가족들의 질문에 선사 측은 조업 여부 판단은 선장의 몫이라고 답했습니다.
바다의 상황은 선장이 판단해가지고 선장님이 그걸 갖다가 하지, 그 뭐 다른 데서는 그 그렇게까지 나쁘고 좋고 그거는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실종자 가족들은 당초 계획했던 삼만 톤을 넘어서서 사만 톤까지 어획량을 늘리라는 무리한 조업 지시가
계속하고는 있는데 너무.
너무 노화가 돼서 그게 좀 안에 다 해야 되니까 그렇게 에, 무리하게 했는지 그 쿼타 그 양을 주니까 날짜 안에 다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번 참변의 원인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들어오기 전에, 그지요? 뭐 다른 배보다 여기 배가 고기를 많이 잡았어요. 그래서 물량을 많이 줬다더라고요.
한편 사고 이틀째인 이 일 러시아 경비정과 미국 헬기 등이 사고 현장 수색에 나섰지만 기상 악화로 중단됐습니다. 외교부는 신속 대응팀을 현지에 급파해 사고 수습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경은입니다.